안녕하세요, 달달맛입니다. 오늘은 인천의 오래된 골목에 숨어있는 중국집을 가볼 겁니다. 이런 곳 찾는 걸 아주 좋아하는데 추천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가는 곳은 사장님 피셜 중식 45년 경력, 이 한자리에서만 22년 정도 된 곳인데요. 처음엔 간석동에서 시작을 하셨다가 도화동 등등 이동하시다가 여기에 정착하신 듯 보였습니다. 저녁엔 날씨도 많이 풀렸고 이런 골목 걷는 게 참 좋네요. 인천 송림동에 위치한 명성각입니다.
뭐를 이렇게 써? 유튜브 검색을 안 해봤네.
영업시간은 09시 반부터 21시, 휴무는 없는 걸로 나오네요. 저녁시간엔 빨리 닫을 수도 있으니 전화 한번 하시고 방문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글로벌
보시는 것처럼 직접 배달도 하시며 먼 거리까지는 안 하시고 가까운 거리만 하신다고 합니다. 내부입니다. 정말 오래되어 보이는 실내인데 22년 정도 되었다고 하네요. 테이블도 4개밖에 없고 아주 작은 동네 중국집이죠. 90년대 분위기가 그대로 남아있는 아주 정겨운 느낌입니다. 메뉴판부터 세월의 흔적이 보이죠. 전체적으로 가격은 뭐 적당해 보이긴 합니다. 저희는 간짜장, 짬뽕, 군만두를 주문했습니다. 테이블엔 식초, 간장, 고춧가루가 있고 아주 깨끗했습니다. 주문과 동시에 주방에서는 바로 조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바로 주방을 볼 수 있어서 조리하는 걸 다 볼 수 있죠. 사장님의 웍질 소리가 힘차게 들립니다. 사장님이 배달을 나가실 땐 사모님이 웍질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계란 후라이는 홀에 있는 후라이팬에서 만드시네요. 특이합니다. 밑반찬은 양단춘과 열무김치가 나왔습니다. 기본적으로 양단춘이 나오며 열무김치는 다른 후기에선 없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열무김치는 아주 아삭하고 잘 익어서 맛있네요. 조리 시간이 꽤 걸립니다. 10분 정도 걸려서 나왔습니다. 면발은 보통 두께이며 계란 후라이가 먹음직스럽게 올라가 있죠. 그 위에 깨소금도 듬뿍 뿌려져 있습니다. 주문과 동시에 볶아져 나온 소스입니다. 진한 색상하며 야채가 정말 찐이죠. 인천엔 유명한 곳 말고도 이렇게 잘 볶아져 나오는 곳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야채는 아주 잘게 썰었고 일정한 크기로 되어 있어 더욱더 먹음직스럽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손질되어 있는 것보다는 잘게 썰어진 야채를 선호합니다.
소스는 역시 몽땅 부어야 제맛이죠. 남기지 말고 싹싹 털어줍시다. 다 붓고 나니 정말 비주얼이 미쳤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맛있어 보이는 비주얼은 바로 이 비주얼이 아닌가 싶네요. 하얀 계란 후라이 옆에 있어 더 유독 진해 보이는 소스입니다. 다른 곳보다 유독 더 진해 보이는 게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괜찮아. 계란 거기 놔둬.
다들 퍽퍽한 간짜장 좋아하시나요? 저는 물기 없는 정말 퍽퍽한 간짜장을 좋아하는데 여기가 바로 그곳입니다. 일단 맛을 떠나서 제가 방문했던 곳 중에서 가장 퍽퍽하고 비비기 빡셌는데요. 이것이 바로 진짜 간짜장이 아닌가 싶은 모습입니다. 첫맛은 짭조름하면서 아주 진한 춘장향이 확 퍼지는 아주 구수한 냄새가 강하게 느껴집니다. 씹을수록 잘게 썰어진 양파의 단맛도 느껴지면서 기름기도 적고 아주 건조하고 묵직합니다. 소스 양이 살짝 부족한 감이 있는 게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부족하실 것 같은 분은 곱빼기로 주문해주세요. 여러 해산물과 야채가 푸짐하게 들어가 있는 짬뽕입니다. 일단 국물 색깔이 진한 편은 아니죠. 처음 맛은 해산물 향이 진하게 느껴진 시원한 맛이었고 생각보다는 라이트한 느낌이었습니다. 불맛은 전혀 나지 않습니다. 면발은 꽤 두꺼운 느낌입니다. 밀가루 냄새가 조금 느껴지긴 하는데 면이 조금 불은 느낌도 있네요. 짬뽕은 크게 메리트가 느껴지지 않는 맛이었고 우선순위로 간짜장을 먹으러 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한 개 집어먹었고 군만두는 10개가 나옵니다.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아주 부드럽습니다. 기름기도 적고 배불렀지만 아주 잘 넘어가고 다 먹고 속도 좋았습니다. 오늘 인천 어느 골목에 정말 숨겨진 중국집을 가봤는데 여기 아는 분도 정말 몇 안 될 겁니다. 간짜장은 정말 맛있게 먹었고 오래된 분위기 자체가 정말 좋았습니다. 이런 분위기의 중국집 좋아하시는 분들과 짜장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